안산 신축 빌라 매매 분양 전문 안산 착한아빠입니다. 오늘은 신축 아파트 부럽지가 않은 최고급 안산 상록구 본오동 3룸 신축 빌라 분양하는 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위치, 구조, 내부 인테리어까지 수준 높게 시공된 고급 빌라. 신축 빌라를 고민하고 있는 분들께는 이 집도 다시 없을 좋은 기회가 되는 것 같습니다. 거실 주방 분리형 복도식 구조. 4인 가족이 살기에 충분히 넓은 거실 공간. 바닥, 벽면, 천장까지 모두 보기 드물게 고급 자재로 시공되었습니다. 그동안 보셨던 신축 빌라들보다 전혀 색다른 느낌. 고급스럽고 넓은 3룸 신축 빌라를 찾고 있는 분들은 구경해보세요. 방이 총 3개, 가장 넓은 안방, 시스템 에어컨 기본, 고급 붙박이장과 넓은 드레스룸까지 모두 옵션. 안방 드레스룸이 있는 신축 빌라도 흔치는 않습니다. 화장실 기본 2개. 이 집은 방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총 4대 옵션. 중간방도 넓은 공간. 거실 화장실. 넓은 세 번째 방에도 에어컨이 옵션입니다. 대형 냉장고 자리와 넓은 식탁 자리, 조리할 넓은 싱크대가 있는 주방. 주방도 4인 가족이 살기는 충분한 공간이고 주방도 최고급 자재로 시공되었습니다. 주방에 넓은 베란다가 있는 구조. 오늘은 시스템, 에어컨 4대 옵션, 붙박이장과 드레스룸 옵션, 대형 냉장고까지도 옵션으로 제공되는 최고급 신축 빌라 본오동 3룸 분양이었습니다. 수준 높은 신축 빌라를 찾고 있는 분들은 문의하세요.